Seven Falls에 가고 있습니다. 스텔라.
Seven Falls라고 하니까 기대되지 않으세요? 음, 일곱 개의 폭포인가? 뭐 그런 거요. 네, 지금 Seven Falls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입장료가 있어요. 어, 어른 또는 어린이 또는 어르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특혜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 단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트램이라고 이렇게 그 입구서부터 저 위에까지 실어다 주는 차가 있는데 그것도 이 불 내면은 됩니다.
Oh my God, see?
짚라인 타시는 분이 소리를 질러서 깜짝 놀랐어요. 기회 된다면 저도 타보고 싶은데 글쎄요, <laughs> 모르겠네요. 아주 오래전에 봤던 그 빅토리아 폭포도 생각해보고, 물론 나이아가라도 생각해보고, 하지만 그 물 떨어지는 소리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춥지만 하늘이 맑아서 그래도 그 햇살을 맞으며 올라가는 기분 좋아요. 하늘 색깔도 푸르고 또 공기도 상쾌합니다.
백팔십오 개의 계단을 올라갈까? 스텔라? 아? 아니면 마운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까? 아니? Seven Falls shop도 있고. 스텔라, 올라가보자 한번. 음? 오케이.
여기 사는 로컬 새들의 종류가 여럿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새뿐만 아니라 다른 새들의 사진도 있답니다.
반 올라왔어, 반. 그지? 야, 힘들어. 와. 아, 이제 금방 하늘하고 가까워질 거야. 스텔라, 그렇지? 어? 야. 파이팅! 어? <laughs> 스텔라도 파이팅! 에이! 할 수 있어! 어? 그래. <laughs> 그치. 가자. 올라왔다. 아. 하미야.
와, 위에서 보니까 또 다르네.
일로 와봐, 스텔라. 어우, 저기 뭐야. 큰 게. 어? Come here, come here. Yeah, this is the falls. 음, 해가 짱 거기서 쪄가지고.
빅토리아? 나이아가라? <laughs>
어우, 스텔라 때문에 막 흔들려. 음, 잘 안 보여 그래가지고. 저 계단 타고 올라가서 중간에 가서 저 끝까지 가야 되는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힘이. 조심히 해볼까?
이 폭포는 샤이엔 마운틴에서부터 시작해서 내려온다라고 해요.
음, 타고 올라간다. 음, 그지? 음,
샤이엔 마운틴으로 캠핑할 예정이거든요.
음. 그냥 밑으로 툭 타고 내려가는 건가 봐. 레디? 이야, 간다. 하하하. 어? 어.
아, 밑으로 저렇게 내려가네 진짜.
어. 쟤는 되게 천천히 내려간다. 그래도. Here we go. 이제 우리가 Seven Falls로 갑니다. 그치? 스텔라 이제 저기 어떻게 올라갈까? 저긴 엘리베이터도 없는 것 같아. <laughs> 와, 물소리가 들린다. 보자. 응? 오, 얼음, 얼, 얼었다, 거기는 다. 빨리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스텔라, 너 올라갈래, 걸어서?
이 Seven Falls는 보아하니까 일곱 개의 줄 뭐 그런 가닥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아래로 일곱 개의 계단을 거쳐가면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Seven Falls라고 부른다고 해요.
이백이십사 계단을 또 이제 올라가 보자. 내려올 때가 문제인데, 지금 이제.
강아지들은 너무 힘들어서 안고 올라가고 있어요.
반도 안 올라온 것 같은데? 그지? 사람들이 달달.
이게 반이래.
이게 반이야? 어, 어, halfway. 어. 달달달달 떨면서 올라가고 내려오고. Oh my god. 오, 스텔라. 보이지? 어? 뭐 보여, 스텔라? 스텔라, 보여? 물이 막 내려가지? 어. 그렇지?
추운가?
어?
아직 추운가?
떨어, 스텔라도. 저 사람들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달달 떨고 내려오니. 이렇게 올라왔다. 아이고. 저기가 이제 또 계단 이백이십 몇 개? 이백이십사 개? 오, 올라왔다. 그치, 스텔라? 넌 아무 운동도 안 했네, 스텔라는. 어?
여기 용산이다, 완전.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자연에 교회 깎아졌지? 와우. 얼음 봐. 이렇게 Seven Falls 구경하고 계단 또 내려가네요. 네, 또 봬요. 감사합니다.